안녕하세요, 레블리 여러분. 발레테라핏 원희
현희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더욱 스마트하게 또 재밌게 운동할 수 있는 에이아이 홈트 쇼핏을 소개해드릴게요.
쇼핏! 주연아, 넌 홈트할 때 고민이 뭐야?
나는 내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없다는 거?
맞아, 홈트할 때 진짜 자세 체크 너무 어렵잖아.
맞아. 운동할 때 거울을 앞에 두거나 카메라로 날 찍어서 봐야 하는데 솔직히 집에서는 쉽지 않잖아.
맞아, 나는 전신 거울 있어도 가지고 오질 않게 되더라고. 너무 귀찮아가지고.
맞아.
그리고 또 홈트를 할 때 집중력이 왜 이렇게 빨리 떨어진지 모르겠어.
맞아. 나도 운동할 때 운동하다가 좀 힘들 때면 아, 요 정도면 운동했지 하고 솔직히 중간에 끊을 때가 진짜 많거든.
음, 그래서 오늘 카메라 기능만 있으면 어디서나 쉽고 재밌게 따라할 수 있는 똑똑한 에이아이 홈트 쇼핏 알려줄게.
어머, 그게 뭐야?
나만 따라와! 크롬을 이용해서 쇼핏에 들어가면 운동 리스트들이 있어.
여기 가장 핫한 유튜버들이 있네? 우리 이거 해보자.
그래. 여기서 운동 체험을 누르면 내가 보이는 화면이 뜰 거야. 전신이 잘 보이도록 화면을 맞춰주기만 하면 돼.
어, 이거 화면이 너무 작은데 내가 더 잘 보이게 크게 할 순 없어?
그럼 내가 보이는 이 화면을 더블 클릭 눌러주면 더 크게 볼 수 있어.
이렇게만 하면 끝난 거야?
응, 카메라 기능만 있으면 어디서나 가능해.
그럼 화면이 클수록 더 좋은 거네?
화면이 클수록 실감나게 운동할 수 있어. 그리고 운동이 끝나면 운동 시간, 소모되는 칼로리, 동작의 정확도까지 알려줘.
어? 그럼 우리 정확도로 저녁 내기 할래?
헐, 콜!
그럼 나 노트북. 히히.
그럼 난 아이패드.
쇼핏! 시작.
삼십 초 운동하고 십 초
어, 완전 똑같아, 완전 똑같아.
어, 좋아.
휴식하며 두 세트 반복할게요.
시작한다.
그럼 음악과 함께 바로 시작해볼까요?
어, 이거 뭐라고 왜 이렇게 떨려?
내가 이길 거야.
후, 스케이트 타듯이 좌우로
좋아.
자, 오케이.
이동해볼게요.
간다.
크로스 번지.
손이 바닥에 닿을 때 호흡 내쉬어주세요.
어느 쪽부터 가지? 땡.
엉덩이 옆쪽 자궁 느끼면서 따라할게요.
근데 저기 옆에 지나가는 게 뭐야?
복부에 힘이 풀리지 않도록 배에 힘주고 따라해주세요.
어, 동작 자세를 체크해주는 건데 정확하면 good이라고 떠. 아마 안 맞으면 어머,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잠깐. <laughs> 둘. good이라고 뜨고 잘 안 맞으면 배드, 놓치면 미스가 뜰 거야. 어머, 이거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와, 이 유튜버들 핫할 만한데?
엉덩이는 예뻐지는 동작이에요. 스쿼트 할 때 무릎이 발끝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오, good! Good 방금 나왔어.
퍼펙트 나왔어. 오.
진짜?
엉덩이를 뒤로 밀며 따라할게요.
퍼펙트 있다고? 배드. 어, 나 퍼펙트 나왔다.
그지?
어머, 퍼펙트도 있었어.
후.
후.
와, 와, 지금.
어, 대박 신기하다.
근데 이거 게임 같은데 자극 장난 아니야. 아, 근데 오늘 저녁 뭐 먹지?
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
나 팔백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진짜? <laughs>
아, 근데 이거 아, 대박
어.
발등 옆으로 터치하며
재밌다.
아.
팔 위로 모아볼게요.
이거 근데 진짜 몸이 나오니까 되게 좋다.
팔을 모을 때 호흡 내쉬어주세요.
우리 옆에 칼로리도 계속 올라가네.
내가 움직이면 칼로리가 올라가.
전신 지방을 태우는 동작이에요. 승모근에 자극이 가지 않도록 어깨를 내리고 따라해주세요.
어, 나 지금 군 나오는 거 장난 아니네. <laughs> 발 다 틀렸다. 흐.
어, 빠르다.
어, 이렇게 미, 미스 안 해. Good. 둘, 셋, 넷, 다섯. 후.
안 돼!
후. 어, 왠지 내가 이길 것 같아, 지금.
열심히 하겠어. 그 힘든데 쉴 수가 없어.
저기 화면 크니까 좋아요?
야, 화면 크니까 훨씬 잘 보여. 언니 괜찮아?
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미안.
이렇게 빠르다고? <laughs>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빨리 감기 아니지?
야, 빨리 간 게 같은데? 야, 누가 빠르게 감았지? <laughs> 근데 이렇게 내 모습 보면서 하니까 진짜 좋다. 거울 따로 안 가지고 와도 되고, 그치?
화면에 크니까 더 좋아.
아, <laughs> 큰 화면에서 좋겠는데. 근데 온 가족이 이렇게 두고 해도 되겠다, 그치? 진짜 재밌겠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일단 운동 너무 많이 돼.
아. 끝! 와. 예. 아, 진짜 힘들다. 아.
볼까 우리?
아.
캡처!
캡처. 자, 동작 정확도. 헐!
말도 안 돼. 나 분명 되게 잘 나왔는데.
쇼핏!
주연아, 오늘 운동 어땠어?
진짜 재밌었어. 시간 순삭되는 느낌?
맞아, 나도 진짜 게임처럼 하니까 시간 진짜 빨리 가더라고.
맞아, 맞아. 그리고 나는 화면에서 나랑 같이 운동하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
맞아.
그런데 또 거기서 에이아이가 내 동작을 잡아주니까 진짜 재밌더라.
맞아, 실시간으로 내 자세를 체크해주니까 마치 선생님이 내 옆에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었지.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운동하면서 좋았던 게 칼로리 소모가 나오는 게 진짜 좋더라고. 실제로 애플워치랑 비교해보니까 거의 비슷한 거야. 그래서, 어, 그래서 영상에서 나오는 그 칼로리가 대략적인 칼로리 소비량을 알 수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게임처럼 하는 운동 서비스들은 무슨 도구들이 많이 필요했잖아.
음.
근데 이건 카메라만 있으면 언제든 어디서든 가능하다는 게 진짜 좋았어.
맞아. 카메라 기능만 있으면 어디서나 할 수 있어.
근데 나는 리스트들이 별로 없었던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
아, 삼월 오일에 나온 베타 버전이어서 운동 리스트들이 적은데 정식 버전이 런칭되면 앞으로 리스트들이 더 많아질 거야.
그럼 정식 버전 나오면 한 판 더 콜?
콜!
아, 배고프다. 우리 밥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한떡 싸야지, 언니가.
가자, 가자!
예!
신라면보다 좀 덜 맵죠?
영 점 오 단계 드릴게요.
아니요, 이 단계는 많이 매워요?
예, 매운 거 좋아하시면 괜찮은데 일 점 오 단계.
일 점 오 단계는요? 네.
어,
소고기, 양고기 추가하시나요?
네.
양고기 두 개 넣어주세요.
일 점 오 단계 양고기 두 개, 비빔밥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